얼마라고요? 마피 그 멋이 마피인가 뭔가? 아, 이거 미로잖아. 이거 밤의 장막. 어? 이거 근데 이거 공허인데? <laughs> 아, 팔지. 아니, 팔지. 난, 난 절대 못 돌고. 난 전마 화살, 화살 받고 죽는 사람인데 무슨 직접 돌. 어? 이거 쉽다고요? 나 이거 몰라. 발도 선생님도 이거 쉬움? 근데 공허인데? 오셨네. <laughs> 아니, 감사합니다라고? 아, 그런 거야? <laughs> 클릭하니까 나오던데요.
이 뭔?
또 회피도 불가해. 맞으면 가는 거지. 한번 가보자. 뭐야 이거? 어, 어,
Putrefy.
어, 어. 아, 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야, 나 오늘 되는 날인데? <laughs> 님들 나올 수 있으니까. 어? <laughs> 떴는데? <laughs> 이 요망한 것. 내가 에센스, 아니, 근데 님들. 아니, 아니. 아니, 제가 여러분 어제 이거 한 몇 딥치 발랐어요. 아, 무슨, 그냥 만들어서 하는 게 편한, 더 빠르겠다 하고 한 거예요. 그래서 뭐 하면 돼요, 님들 이거? 접두 변경 불가. <laughs> <laughs> 접두 변경 불가. 이, 이거 하고 재련? 공속 재련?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걸 했는데, 응? 속도 재련을 했는데, 어? 이거예요? 이만 개나 들어요? 아니죠? 아, 이거, 이거, 이거죠? 그러니까 여기서 일 티어 뜨면 되는 거임? 근데 이게 죽을 수도 있, 있는 거 아니야? 하다가 갑자기 막 전미가 막 가득 찬다거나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요? 잠시만요. 아, 그러면 새로 사자. 그러면 검 새로 사야 돼. 내가 봤을 때 이게 미래는 없다. 내가 봤을 때. 안타까운 거라고요? 아니 선생님들 그럼 너무 편하게 얘기한 거 아니에요? 예? 갈게. 어? 한 등급 올랐다. 아, 이십 퍼센트? 가자. 아니 미친. 오케이 오케이. 아니 이렇게 되는 건 괜찮아. 아니 솔직히 이렇게 붙는 거는 괜찮아. 원래 이러려고 돈 버는. 어? 스탑. 자 그러면은 만약에 그렇네. 맞네. 이게 맞네. 님들 왜 이제 얘기해줘요? 이렇게 해서 뭐 거침없이 하면 되지. 그냥 발라서 살았고 여기서 준, 장막, 해제. 아 막을 거 막고? 막을 거 막고 할 수 있어? 아 맞네. 이거 쓰냐 이거 쓰냐라고. 야 집중은 버튼 하나 더 누르는 거죠? 근데 집중 이게 쿨이 있지 않나? 아 공속이 로컬이 아니라고? 어떻게 이게 이렇게 뚝딱뚝딱 되지 근데? 이상한데?